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양자 컴퓨팅, 이제 곧 현실이 된다. 기업들은 준비됐을까? 그리고 런던에서 뉴욕까지 딜러들이 금괴를 날리는 이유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보도를 바탕으로 양자 컴퓨팅의 현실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때 미래의 기술이라고 불리던 양자 컴퓨팅이 이제는 이에서 삼 년 안에 상용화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정작 기업들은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고민이 많다고 하는데요. 과연 우리는 양자 컴퓨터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첫째, 양자 컴퓨터, 더 이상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다. 지난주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더블유에스제이 씨아이오 네트워크 서밋에서 흥미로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 사이퀀텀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상업적으로 유용한 양자 컴퓨터를 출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업들이 이 가속화된 타임라인을 활용할 준비가 됐느냐는 것이죠. 더블유에스제이가 행사에 참석한 기술 리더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대부분의 기업들은 아직 양자 컴퓨터 도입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당장 해결해야 할 더 중요한 문제들이 많다. 둘째, 양자 컴퓨터의 비즈니스적 가치가 불확실하다. 특히 AI 기술 안정화, 데이터 보안, 아이티 인프라 업그레이드 같은 다른 기술적 과제들이 산재해 있는 상황에서 기업들이 양자 컴퓨팅에 투자할 여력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둘째, 사이퀀텀, 기존 인프라 활용해 개발 속도 높인다. 그렇다면 사이퀀텀은 어떻게 이렇게 빠른 개발이 가능할까요? 이 회사는 기존 반도체 제조 공정을 활용해 양자 컴퓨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쓰는 데이터 센터, 슈퍼컴퓨터와 동일한 팹과 제조업체를 활용하여 개발 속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사이퀀텀의 공동 창립자 피트 샤드볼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가능한 한 기존의 인프라를 활용해 기존 아이티 시스템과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양자 컴퓨터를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성공한다면 기존 기업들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양자 기술을 점진적으로 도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양자 컴퓨터가 보안에 미칠 영향은? 그러나 양자 컴퓨팅이 상용화되면서 보안 문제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현재의 암호화 기술을 무력화할 수 있다. 현재 사용되는 암호화 방식은 일반 컴퓨터로 해독하려면 수백 년이 걸리지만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순식간에 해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결책은 포스트 양자 암호화입니다. 이미 전 세계 보안 전문가들이 새로운 암호화 방식을 연구 중이며 향후 몇 년 내에 더욱 안전한 시스템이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퀀텀의 샤드볼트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물론 보안 문제는 중요한 이슈이지만 아직 양자 컴퓨터가 실질적으로 암호화를 해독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기업들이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넷째, 기업들은 아직 신중하다. 하지만 거대한 변화는 온다. 더블유에스제이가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기업들은 양자 컴퓨팅을 채택하지 않는 이유로 다음과 같은 점을 들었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지금 당장 중요한 다른 문제들이 많다. 이십구 퍼센트는 양자 컴퓨팅의 비즈니스적 가치가 확실하지 않다. 즉, 기업들은 아직도 양자 컴퓨팅이 실질적으로 어떤 가치를 제공할지 불확실하게 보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양자 컴퓨팅은 약물 개발, 금융, 에너지, 항공우주 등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물질 개발, 신약 연구, 금융 모델링 등에서 엄청난 속도 향상이 기대됩니다. 결국 기업들이 양자 컴퓨팅을 적극적으로 준비하지 않는다면 몇 년 후 큰 격차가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섯째, 양자 컴퓨팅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양자 컴퓨터는 이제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이에서 삼 년 안에 상용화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으며 AI 등 다른 기술적 과제에 집중하고 있다. 보안 문제도 중요한 이슈지만 새로운 암호화 기술이 개발되고 있으며 기업들이 대비할 시간은 충분하다. 그러나 양자 컴퓨팅이 상용화되면 신약 개발, 금융 모델링, 에너지 연구 등에서 엄청난 혁신이 예상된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보도를 바탕으로 딜러들이 런던에서 뉴욕까지 금괴를 비행기로 운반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 가격이 급등하면서 금융시장에서는 금 선물과 실물 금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무역 정책 변화 가능성이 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딜러들은 런던의 금을 뉴욕으로 옮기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누가 돈을 벌고 누가 피해를 보고 있을까요? 첫째, 금값이 치솟는 이유. 런던과 뉴욕 가격 차이 발생. 최근 뉴욕에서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기준 뉴욕에서 금 가격은 트로이 온스당 이천구백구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처음으로 삼천 달러를 넘을 수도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뉴욕의 금 가격은 상승했지만 런던에서는 금 가격이 하락한 것입니다. 런던에서는 같은 금이 뉴욕보다 약 이십 달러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럽산 제품에 대한 관세 부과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투자자들이 뉴욕에서 금을 더 많이 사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뉴욕 금 가격이 상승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 가격 차이를 이용해 딜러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요? 둘째, 딜러들은 왜 런던에서 뉴욕으로 금을 운반할까? 금융시장에서 차익 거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즉, 가격이 더 싼 곳에서 사고 더 비싼 곳에서 팔아 이익을 내는 방식입니다. 지금 런던의 금값이 낮고 뉴욕의 금값이 높기 때문에 딜러들은 런던에서 금을 사서 뉴욕으로 운반한 뒤 더 높은 가격에 판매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금을 어떻게 운반할까요? 가장 경제적인 방법은 여객기의 화물칸을 이용하는 것. 보안이 철저한 금괴 전용 밴이 런던의 금고에서 공항까지 금을 옮기고 금괴는 비행기로 대서양을 건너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으로 보내집니다. 이 과정에서 특히 이익을 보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JPMorgan 체이스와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글로벌 은행들입니다. 셋째, 제이피모건과 에이치에스비씨 금 시장에서 어떻게 돈을 벌까? 이 은행들은 런던에서 금괴를 확보한 뒤 뉴욕에서 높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최근 뉴욕 금 시장에서 큰 손으로 움직이는 제이피모건 은 이번 달에만 사십억 달러어치의 금을 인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기업이 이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헤지펀드와 은행들은 뉴욕에서 금을 확보하지 못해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금 대출금리가 급등하면서 시장의 긴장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금을 운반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 영국 중앙은행 비오이의 금고에서는 줄을 서서 금을 인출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은행들은 영국 중앙은행에 금을 더 빨리 꺼낼 수 없냐고 요청했지만 비오이는 차례를 기다려야 한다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넷째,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금시장의 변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 유럽의 무역 정책이 불공정하다고 주장하며 유럽산 제품에 대해 징벌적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 이에 따라 금값 차이가 더욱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관세가 실제로 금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지는 불확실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알루미늄과 철강 관세를 발표한 직후 금 시장에서도 변동성이 커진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금을 사용해야 하는 제조업체들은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금이 비싸지면 보석, 전자기기, 산업용 제품의 가격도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결국 소비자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금시장의 미래는? 뉴욕과 런던의 금 가격 차이로 인해 딜러들이 금괴를 비행기로 옮기고 있다. JPMorgan, HSBC 같은 글로벌 은행들은 이 과정에서 큰 이익을 보고 있다. 하지만 헤지펀드와 일부 은행들은 금 확보 경쟁에서 밀리며 손실을 보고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금 시장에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